네가 올 줄 알았지. 네 움직임은 예측 가능하지.
네가
나?
사람 있어요?
네.
있는 건가?
있어요. 봤어요. 떨어지는 거.
없다는데?
한 팀 떨어지는 거 봤어요. 있어요. 저 믿으세요. 있어요. 이쪽에 떨어졌어요. 저기 중앙에도 있고.
온다. 온다.
한다.
온다, 박사님.
왜 뽀개야?
왜?
있죠?
아, 거기 가운데.
저 멀리 있네.
그 쉴드 깠어요. 코스틱.
이거 빠질까?
저기 위에도 있고.
조져야죠. 중앙으로 모인다.
쉴드 깠어요? 얘 수류탄도 잘 못 던지네.
옥상 올라가요.
쟤네 다 옥상에 모여있어요.
좀 쉴드 켰어요.
쟤네 공 깔려고 하나 보다. 아, 왓슨도 있네. 이거 왓슨의 코스틱이거든요? 페파랑?
같은 딸핀데. 하나 엎어진 거 없어.
들어가요, 그럼?
고.
저 들어갈게요, 그럼. 살리고 있다. 들어갈게요.
뭐. 지금 뭔데? 나이스. 가자.
다잡.
나이스.
아, 멋져, 멋져. 같이 들어가자고 했는데, 노포가 멀었어. 근데 프라울러 있다.
사방이 없으면 쓸 수가 없어요.
추공탄 들어볼까?
그게 필요해. 신경 쓰지 마.
추공탄 두 개예요. 하나 쓰세요.
야호!
아, 다시 찍어줘야 돼요?
아니야, 어딘지 알아요. 빰, 빠바밤, 빰.
아, 이건 센티넬 쓰라는 거지. 우와! 아니요.
왜 으악? 아,
<laughs> 떨어지는 거 보고 있었어. <laughs> 바로 앞에서 떨어져.
세상에.
<laughs> 진짜 킹캐 맵 진짜 그지 같다니까요.
아니, 저렇게 대놓고 난간을 없애버리면은 뒤져버린다는 거지.
빨리 템 먹고 가죠. 저희 좀 머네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laughs> 존나 웃겨.
시는 어디서 모르겠어.
응?
이 근처인데?
저희가 닦아 놓을 테니까 드시고 오세요.
윙맨 안 써요?
윙맨? 안 써요?
강선 버리고. 중탄 써요?
중탄이야, 네.
2탄창.
네. 추공탄 맛 알고 나서부터는 윙맨 안 써요.
저도요. 추공탄은 똥맛이 오진다니까요.
윙맨 데미지로 추공탄 속도로 쏘니까.
윙맨 3발 쏠 바에 추공탄을 대여섯 발 꽂고 말겠어요.
맞아요. 그게 더 나아요.
장전도 빠르잖아요. 씨.
그리고 중탄창 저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네.
버릴게요.
그래서 알고구의 추공탄.
난 센티넬에 추공탄.
여기 쉴드 셀이야.
여기 실드 배터리야. 자, 생일 선물.
아, 뭐 이거.
자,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요청할게.
생일 선물.
사방기 필요해요?
아니요, 이미 버렸어요.
이제 사방기를 버리네.
아니요, 사방기 안 나와서 프라울러 다 버리고.
저격은 탄창만 있으면 돼요.
지금.
원이 줄고 있습니다.
야,
아니? 이게? 여기서?
하반. 알가.
개머리판?
오, 피 깔고 싶다.
이쪽으로 가보자.
걸렸다. 탄약 많, 탄약.
1유배 찾습니다.
2배율?
고맙다.
1유배요. 1 클래식.
101자.
1대1.
틀렸어요. 있다.
야호!
고마워.
음,
추공 다 모였어요, 선생님?
새로운 킬 리더다.
네.
잘 지켜봐. 링이 가까워. 축소까지 1분.
5배를 달성해.
센티널 차지하고 다닐게요, 이거. 소리 나면.
발소리.
야,
아래쪽인가?
앞으로 났어요. 총소리 아니었어요?
제가 잘못 들었나봐요.
뒤에도 한번 봐야 돼요, 이럴 때.
저기 싸운다.
뒤에는 우리 소리가 없어.
저기 그 테르미 터졌거든요.
조금만 더 가면 링 안이야. 시간은 30초 남았어.
아, 이렇게 먼 데서 스나 쓰면 너무 기분 좋다. 총소리. 우리 팀. <gasps> 여기 애들 많네. 맛집이네.
저거 다 그거예요. 미라지.
앞에
근데 원 밖이라
우리 반대로 가야 돼요.
이거
여기서 저쪽에서 대기 탔네.
오케이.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쏜다, 어디서.
방금
나 방금 썩었어요.
링이 축소된다.
호환의식.
아, 뭐, 선생님이 쏜 거예요?
네, 아까 이렇게 써야지 애들이 몰려든다고.
에리슬타?
L, S 다 좋다고 아까.
소리.
아, 에스타 좋다는 얘기.
와요, 와요.
여기, 여기.
하나 다운.
채울게.
돌 뒤에 하나?
둘 다운.
요 돌 뒤에 하나?
다운. 그거 있어요. 쉴드. 누구? 이놈이구나.
잘해.
완전 잘해. 먹고 와도 되겠어요?
너, 일라라?
난.
애들 또 와요.
이거 일라 아닌가 봐요?
라라, 라라, 라라.
얘 왜 살려달라고 자꾸 안고 있냐?
누가 스나 쏜다.
마지막 멤버였어.
스나, 아, 우리 편에 쏜 거겠죠?
많이 못
이보 쉴드다.
보내겠어.
일단 먹어.
와, 나 뭐죠? 저 뭐지? 내가 아니었나봐요, 잠시.
에머슨 소리예요?
왜 이렇게 잘했지, 나?
키트 있어요?
키트요? 네. 하나 더 드려요?
하나만.
키트 개 많아요.
하나 더 주셔도 감사하고요.
뒤에! 뒤에 또 올라와요, 애들. 미라지.
그래서 이것도 있고 이것도
여기 라라.
애들이 계속 오네.
아하. 아하.
이건 제가 너무 투졸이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거.
바짝 노래나.
그 뭐지? 그거.